그냥 밈이라고요? 그럼 놓치실지도 모릅니다. 지난 칠 일 조용히 구 퍼센트 이상 급등한 코인, 거래세 영 퍼센트, 커뮤니티 폭발, 기관도 눈독. 페페, 지금 밈의 탈을 쓴 수익 코인이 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이 진입 타이밍인지 빠르게 같이 점지해 봅시다. 선물하는 여자 김프리의 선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많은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첫 주 페페코인은 약 영 점 영영영영일이삼일 달러, 최근 일주일간 무려 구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한 가격이 아닙니다. 최근 육억 달러에 달하는 오픈이자까지 증가하며 기관과 고래, 개미 투자자들까지 모두가 눈여겨보는 종목이 됐습니다. 게다가 X를 중심으로 바이럴이 다시 폭발 중이고 강력한 커뮤니티의 참여로 자발적 바이백 흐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거래세가 없다는 점이 단타 유저들의 사랑을 받는 핵심 이유죠. 자, 숫자로 확인해 볼까요? 현재 가격대는 영 점 영영영영일이삼일 달러로 컵 앤 핸들 패턴이 완성 직전이며 영 점 영영영영일사팔 달러 돌파 시 영 점 영영영영이삼팔 달러까지 탄력 가능성이 열립니다. 이 구간을 강하게 뚫는다면 단기 상승 랠리가 시작될 수 있어요. 반면 주요 지지선은 영 점 영영영영일이영 달러에서 영 점 영영영영일이오 달러로 이탈 시에 영 점 영영영영일영영 근처까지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작정 밈이라고 하기엔 테크니컬과 수급이 모두 반응 중입니다. 이렇게 알려드려도 기억하고 있다 대응하기 쉽지 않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김프리 소통방을 입장하시면 타이밍 같이 잡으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리해 볼게요. 커뮤니티는 다시 살아났고 거래소 유입량, 오픈이자 모두 증가 중, 차트는 상승을 예고하는 패턴 형성 중. 이건 단순한 밈코인의 반짝 반등이 아니라 세력이 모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영 점 영영영영일사팔 달러 돌파 전까지는 관망. 두 번째, 영 점 영영영영일이공 지지 확인 시 분할 매수 고려. 세 번째, 영 점 영영영영이삼팔 달러 이상은 익절 분할 전략 권장. 재미로 사는 코인이라던 페페, 지금은 수익으로 보는 코인이 되고 있습니다. 밈의 시대가 끝났다고요? 아니요, 지금 이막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페페코인, 지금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시장 수급과 소셜 트렌드를 동시에 잡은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변동성은 여전히 큽니다. 짧은 기간에 급등락이 반복되기 때문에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선녀와 차트 그리고 분위기를 함께 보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초보도 쉽게 따라하는 바이너리 옵션 팔십육 퍼센트 수익 가져갑니다. 일 분 틱, 투자금 이십 달러, 수익률 팔십육 퍼센트, 종목 PEPE 준비하시고 숏, 고! 일 분 후 자동 종료. 오늘도 win! 바이너리 옵션 또한 김프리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김프리에서는 원활한 소통과 투자를 위해 소통방을 비롯한 전용 커뮤니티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문가들의 시황 분석과 구체적인 차트 트레이딩 관점 및 타점뿐 아니라 다양한 투자자들의 스킬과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더불어 나만의 투자 관점과 스킬을 늘려 시장에서 꾸준하게 롱런할 수 있도록 기초부터 탄탄한 교육 자료도 제공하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모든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오늘의 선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